미니님은 나른한 오후 태주 오빠의 달콤한 윙크와 하트 받고 힘내고 싶어 <laughs> 하셨어요. 윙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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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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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막 쏘고 있습니다.
<laughs>
네, 네. 이지희님, 아, 술을 오랜만에 따라봐갖고. 네.
<laughs> 네.
태주 오빠, 저에게 오세요. 무슨 얘기든 밤새 고민 다 들어줄 수 있어요.
음. 이야, 진짜 힘이 된다 이런 얘기는.
네. 그렇다.
아, 진짜 힘이 된다 이런 얘기는.
네. 그렇다. 왜 태주만 오라는 거야.
<laughs> 우리 김혜영 선배님도 같이.
<laughs> 샘나게. 네. 아니, 같이 오는 거 원하지 않을 것 같아.
<laughs> 아.
<laughs> 나는 태주만 원해.
<laughs>
<laughs> 네.
구구일사 님, 오늘 아침 해가 두 개 떴다고 소문났어요. 랄라 때문이었군요. 태엽 커플 오늘도 사랑해. 태엽 커플 오늘도 사랑해. 길게 볼 처리해주면서 전방으로 연결.